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로네커 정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정리를 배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확대체, extension field를 공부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파트를 공부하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Field F에서 이 F를 포함하는 확장체 E를 생각하게 되는데 왜 E를 먼저 고려하고 부분체 F를 생각하지는 않는 거냐 라고 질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쵸? 우리가 지금 나아가는 방향이 필드가 있고 그 필드를 포함하는 확대체, 확장체를 고려하고 있다는 얘기죠. 하지만 반대로 제일 큰 E를 먼저 잡아놓고 그거의 부분체, 더 작아지는 꼴로 배우면 되지 않느냐 라고 질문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의 역사적 발달이, 이 수학적 역사적 발달이 그렇지 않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 해석학 공부할 때 맨 앞부분에 0을 먼저 정의하고 항등원 0을 먼저 정의하고 그 다음 1, 1을 정의하고 자연수, 그리고 유리수, 무리수, 그리고 무리수랑 유리수 말고는 실수에는 더 이상 없다라고 해가지고 실수, 이런 식으로 작은 거에서 큰 걸로 점점 확장시켜 가면서 내용을 정립해왔거든요. 따라서 이 역사적 발달 때문에 우리가 이 F라고 하는 체를 먼저 생각하고 이 F를 포함하는 더 큰 체를 생각하게 된다. 별로 안 궁금했을 수도 있긴 한데 궁금할까봐 잠시 말씀드렸습니다. 이 크로네커 정리를 이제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이 크로네커 정리가 의미하는 바를 간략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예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수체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 유리수체를 계수로 하는 다항식 환에서 제가 x제곱 마이너스 2를 한번 들고 와볼게요. 그럼 이것의 근은 뭔가요? 근. 근을 우리가 알기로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로 알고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근이라고 하는 게 다시 Q에 들어가나요? 들어가지 않죠. 어디에 들어가나요, 그러면? 실수에 들어갑니다. 실수에. 즉 우리가 생각하는 체 F에서 다항식 환을 만들어서 이 fx의 원소를 하나 가져와요. 그러면 그 다항식의 근이 꼭 f에 있으리라는 법이 없기 때문에 이 근을 찾아서 우주선을 타고 화성까지 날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fx의 근을 찾기 위해 화성까지 우주선을 타고 이 근 알파를 찾아가는 여정 속에 우리가 들어가 있다. 너무 흥미롭지 않나요? 어찌됐든 한 번만 더 정리를 하면 이 체 F, F라는 것이 체인데 fx 이 다항식 환을 생각했을 때 여기에 원소를 하나 뽑아요. 그럼 이 fx의 근이 f에 없을 수도 있죠. 맞죠? 그렇다면 근을 찾으러 떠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찾으러 떠난다고 해서 그 근이 존재하는지도 잘 몰라요. 그쵸? 근데 이 크로네커 정리가 알려주는 건 뭐냐면 근은 꼭 존재한다.
알파가 존재한다. 어디에? 화성에. 화성 말고 뭐 목성, 수성 어디에 가든 존재하긴 한다. 뭘 만족하는? F 알파를 했을 때 0이 되는. 물론 이 0이 된다라는 얘기는 알파 자체가 E의 원소기 때문에 이 0도 계산해서 0이 나왔다, 알파를 넣어서 0이 나왔다라는 얘기는 당연히 E에서 계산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E라고 하는 것은요, F의 확장체가 돼요. 확대체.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이 E는 maximal ideal로 자른 동치류들의 집합이거든요. 동치류 집합. 하지만 F는 뭘 가지고 자르진 않았어요. 따라서 동치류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생긴 게 다르니까 이 E가 F의 부분체라고 얘기하기가 사실적으로는 집합적으로는 같지 않지만 이 E 안에는 생김새는 달라도 F랑 똑같이 움직이는 친구가 있다라는 걸 증명할 겁니다. 무슨 말인지 지금은 알 수 없을 것 같은데 하여튼 이 E가 나중에 F의 확장체가 된다, 확대체가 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내용을 한번 배워볼까요? 우선은 다항식의 근을 찾으러 가는 여정이라고 했기 때문에 다항식 환을 먼저 생각해야겠죠? 근데 계수가 체인, F라고 하는 것을 field라고 할게요. Field. 그럼 이 다항식 환에서 fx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얘는 UFD, 유일하게 인수분해가 되는 곳이기 때문에 fx를 인수분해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유일하게 인수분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기약 다항식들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 기약 다항식 중에서 제가 하나를 px라고 하고 가져오도록 할게요. 즉 px가 존재하는데 얘는 irreducible polynomial, 어디서? F 위에서 인수분해해서 나온 기약 다항식을 가져온 거니까 당연히 px는 fx를 나눠야겠죠? 그럼 얘는 irreducible 기약 다항식이잖아요. F 위에서 기약 다항식이잖아요. 그러면 이 px로 생성된 주 ideal은 maximal ideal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maximal ideal이니까 이 다항식환 fx를 maximal ideal로 자를 수가 있겠죠. 이 친구를 계속 적는 게 귀찮아서 m이라고 표기할게요. M이라고 표기할게요. 다항식 환을 maximal ideal로 자르면 얘는 field가 된다, 그쵸? 얘를 우리가 E라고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주장할 바는 뭐냐면 이 E 안에, 이 E라는 곳 안에는 F랑 똑같이 움직이는 애가 존재한다. 함수를 하나 정의할 건데 psi라고 하는 것을 F에서 E로 가는 근데 이 E라고 하는 것이 fx를 이 다항식 환을 m으로 자른, 여기서 m은 아까도 정의했듯이 기약다항식으로 생성된 주 ideal입니다. 앞으로는 계속 m으로만 표기할게요. 그러면 사상은 어떻게 돼야 제일 이쁘게 사상이 되나요? A라고 하는 것이 A 플러스 M 이 친구로 사상이 되면 자연스럽죠. 얘가 homomorphism이 되고요. 그리고 단사가 돼요. 단사. homomorphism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보이는 게 크게 어렵지 않거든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단사가 된다라는 걸 보여볼게요. Psi A랑 psi B가 같으면, 임의의 원소 AB에 대해서 이 값이 같으면 A 플러스 M이랑 B 플러스 M이 같다라는 것이고, 얘는 이항을 해주면 A 마이너스 B가 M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M은 뭐예요? PX, 기약 다항식들의 배수들이거든요. 근데 이 PX, 이 FX를 가져올 때 애초에 degree가 항상 1 이상인 M만 처음에 들고 온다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0 다항식도 아니고 상수도 아닌 FX를 잡는 거예요. 그러면 기약이라고 하는 것은, 이 PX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degree가 1차 이상이겠죠. 맞습니까? 그럼 여기서 상수가 M에 포함된다. 이 M에는요, 0이 들어있고 그 이외의 원소들은 전부 다 PX의 배수들이기 때문에 이 다항식의 곱셈이라고 하는 것은 차수가 더해지지 더 줄어들진 않잖아요. 이 PX들의 배수를 모아둔 건데, 그럼 0이 있거나 나머지들은 차수가 전부 다 1 이상이겠죠. 그러면 이 A-B가 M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예요? 그쵸? 그냥 0이 되는 거예요. 0. 따라서 A-B가 0이고 A는 B이다. 이렇게 단사라는 걸 증명했고요. 그럼 이 단사라고 하는 거, 이 psi가 단사이고 homomorphism이다라는 걸 보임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떤 걸 알 수가 있나요? 네, 그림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그림을 잘 그리지 못하지만 축구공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축구공. 얘가 F예요. 그리고 이 F를 포함하는 더 큰 체를 찾아가고 싶은데 얘가 확장체. 우리가 알기론 지금 E가 되는 거죠. 이 확장체에 이러한 embedding, 이 F가 그대로 그냥 들어가서 박혀있는, 표현이 좀 이상한데 하여튼 확장체에 이러한 embedding을 넣어주고 싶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방금 psi가 이렇게 정의를 했더니 homomorphism이고, 즉 구조를 보존하고 단사라는 얘기는 이 E 안에는요, F랑 똑같이 움직이는 이 친구가 들어가 있다라는 얘기죠. 사실 이 E라고 하는 것은 동치류들의 집합이고 이 F는 동치류는 아니잖아요. 따라서 이 E에 F가 직접적으로 부분집합이다, 부분체이다 이렇게 얘기는 못하는데 이 함수 psi를 이용해서 이제 E를 F의 확대체로 바라봐 줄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글로 한번 적어보면 따라서 psi를 이용해서 E를 F의 확대체로 볼 수 있다. 즉 homomorphism이고 단사니까 이 E 안에는요, 이 체 E 안에는 F처럼 움직이는 이 파랑색이 그대로 들어가 있다. 그래서 그냥 이 E를 F의 확장체로 보자 라는 얘기입니다. Extension field. 자, 좋아요. 그럼 우리가 F를 포함하는 확장된 체 E를 찾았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요 안에 근이 있냐라는 얘기죠. 우리의 여정이 뭐였어요? 우주선을 타고 화성이든 수성이든 목성이든 어디로든 가서 이 fx의 근을 찾아주는 게 하나의 미션이었어요. 기억나시죠? 근데 주장하는 바는 뭐냐면 이 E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정의하고 나면 이 E 안에는 항상 근이 존재하더라. 그리고 그 근은 다음과 같이 생겼더라. 옆에다 한번 적어볼게요. 알파가 fx의 근이 되도록 할 건데 이 알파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겠습니다. X 플러스 m. 이 m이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정의했었냐면 px들의 배수. 얘는 fx의 인수인데 기약이었어요. 기약. 기약 다항식. 이 fx라고 하는 것이 px를 인수로 가지기 때문에 뭐 다른 것들은 모르겠고 뒤에 항들은 qx라고 적을까요? 이 px를 인수로 가지잖아요. 근데 이 px에 알파를 해서 0이 됐대요. 그럼 얘는 f의 근이기도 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 p에다가 알파를 넣었는데 0이야. 어디서? 확장된 체에서. 얘를 보여보려고 합니다. 근데 p에다가 알파를 넣는 건 e에서 계산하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알파라는 게 e에 있는 거니까. 얘 생김새 봐봐요. e에서 나왔죠? 그러면 이 px라고 하는 건 원래는 fx에서 가져온 건데 얘를 ex 버전으로 바꿔줘야 돼요. 이 px라고 하는 게 이 fx의 원소지만 ex에서도 바라봐줄 수가 있죠. 왜? e는 f의 확장체니까. 그럼 px라고 하는 것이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이 생겼다고 약속해 볼게요. an의 x의 n승 플러스 땡땡땡 a1x 플러스 a0. 얘를 계수가 e에서 온 다항식 환, 이 친구에서 생각을 하려면 계수를 e에 관해서 바꿔줘야겠죠. 맞습니까? 근데 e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생겼다? Fx를 px로 잘랐다. px의 배수들로 잘랐다.
그럼 얘를 an 플러스 m 계수를 e에서 바라봐 주려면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게 합당하죠. 플러스 땡땡땡 a1 플러스 m, 여기 x의 n승을 빠뜨렸네. X의 n승 그리고 플러스 a0 플러스 m, 이렇게 식을 정리하면 얘는 이제 e에서 바라본 이 친구는 ex에서 온 친구들이다. 이제 p에다가 알파를 한번 넣어보자. 이렇게 넣어서 0이 나오길 바래요. 우리는. 식을 그대로 복붙해볼까요? 원래 식에다가 x 자리에 알파만 넣으면 되는 거죠. 여기서 식을 더 간단히 해서 뭐가 나오길 바라냐면 1을 계수로 하는 이 다항식 환, 여기서 항등원이라는 게 뭐예요? 0이라는 게 어떻게 생겼어요? 0 플러스 m 이렇게 생겨야 되거든요. 이 친구들을 계산해서 0 플러스 m이 나오면 좋겠어요. 그래야 p알파를 해서 0이 나왔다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E에서. 그러면 근을 찾아준 거죠. 화성에 가서 근을 하나 찾아준 게 되니까 이 0 플러스 m이 되게 우리가 계산을 조작을 좀 해줘야 되는데 이 알파라고 하는 것이 뭐였다? 알파라고 하는 것을 x 플러스 m으로 정의했다. 그래서 이 자리에 x 플러스 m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알파 자리에 x 플러스 m, x 플러스 m. 그러면 얘를 계산하면 an x의 n승 플러스 땡땡땡 a1x 플러스 a0 플러스 m. 그런데 이 값은 뭐다? 이 값은 아까 우리가 뭐였어요? 얘는 px거든요. px. 따라서 px 플러스 m. 근데 m이라고 하는 게 px로 생성된 principal ideal, 단항 ideal이기 때문에 이 값이 뭐가 된다? 0 플러스 m이 되더라. 그러므로 우리가 결론에 이른 거죠. 0 플러스 m. 이 말인 즉슨 뭐다? p에 알파를 넣었더니 계산해서 0이 나왔다. 근데 이 계산은 어디에서 하는 계산이에요? 이 알파 자체가 E에서 왔기 때문에 이 알파를 대입한 값, 이것의 연산은 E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따라서 이 p알파를 했더니 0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 in E에서. 이 부분을 실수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좀 복잡한데 처음에 보면 좀 어렵거든요. 자, 정리를 하면 체 F에서 F가 필드인데 이것의 다항식 환을 생각을 하는 거죠. 그 여기서 fx를 하나 들고 왔어요. 근데 이 fx의 근이 이 f에 존재한다라는 보장이 없어요. 근이 f에 존재하지 않으면 어디까지 찾으러 가야 된다? 우주선을 타고 해왕성이든 명왕성이든 목성이든 수성이든 어디든 찾으러 가야 된다 그랬죠. 근데 그런 곳이 바로 이 확장체 E더라, E.
이 E는 어떻게 만들어진 친구냐면 fx를 이 fx에서 기약을 하나 가져와요. 인수분해를 할 수 있으니까 UFD니까 유일하게 인수분해할 수 있죠. 기약들의 곱으로. 그래서 기약을 하나 들고 와요. 그 기약을 px라고 하면 px로 만들어진 이 ideal은 항상 maximal ideal이 되고 fx를 극대 ideal로 자르면 뭐가 돼요? 체가 되죠. 그래서 얘를 E라고 정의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fx의 근이라고 하는 거 알파를 해서 0이 된다. 이런 알파, 이런 제로가 어디에 있다? 그쵸? E에 있다. 그리고 그 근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생겼었냐면 x 플러스 부정원에다가 이 px들의 배수, 이 근 알파가 다음과 같이 생겼더라. 앵두. <laughs> 미미, 미미.